아, 왔다.
궁금합니다.
왔습니다. 왔습니다.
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안녕하세요. 예. 아, 아, 벌써 이미 아실 텐데 최고의 미녀 개그우먼 이희구 씨입니다.
누군지 한번 소개시켜 주세요.
오!
오늘 미연의 집에 놀러 왔어요. 처음 왔어요. 어.
아, 근데 언니 뭐 이렇게 이쁜 걸 갖고 왔어?
내가 만들었어.
세상에. 진짜로?
어. 우와.
아, 너무 예뻐.
자, 너무 이쁘지?
세상에. 어, 너무 예쁘다, 언니.
너 닮은 거로 해왔어. 색깔도 화사하고.
언제부터 알고 지내시던 사이세요?
저, 저 데뷔할 때부터.
언제부터? 어, 그치.
그치, 그때부터지. 어, 데뷔하고 나서.
그게 언제인데?
너 몇 년도에 데뷔했어?
구십이 년도.
그럼 몇 기야?
내가 언니 구기.
저는 오 기.
아, 그렇구나.
그런데
언니가 몇 년도에 데뷔했어? 어.
나는 야, 지금 이천이십일 년이니?
어. 그럴걸? <laughs>
두 분 히트하신 뭐 유행어 있으세요? 하나씩.
없어요.
아, 우린 둘 다 없는 게 특징이야.
네, 어, 예, 없는 게
진짜.
왜 없으세요?
어.
특징이에요. 어,
얼굴이 예쁘면 굳이 그렇게 유행어 할 필요 없어요.
아, 두 분이 얼굴이 아름다우셔서.
<laughs> 네. 우리 입으로 이런 얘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, 뭐,
아, 이건 좀 쑥스럽고.
어떻게 생각하세요?
야, 나 유행어 없어서 이렇게 큰 소리 쳐본 건 처음이네.
굳이 저희는, 어, 있는 존재, <laughs> 있는 존재로, 그, 그냥 존재감이 나, 있었기 때문에 안 해도 돼요.
응. 그치. 빛이 났기 때문에 뭐 굳이 유행어 누구처럼 그렇게 할 필요 없다.
야, 나 배고파 미칠 것 같아.
응. 그치. 언니 또 아침 안 먹고 왔지?
아, 나 집도 모른대.
밥 먹으러 가자, 밥 먹으러.
좀 배고파.
언니 주려고 내가 단백질 위주로 그냥.
어, 맛있는 냄새 나.
그래?